것 같아요. 네. 여기가 첫 방문인가요? 첫 방문이에요? 아유, 토요일 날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이거 하기 진짜 힘든데, 그죠? 저도 중학교 때로 돌아가 보면 이렇게 해본 적이 없는데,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제가 이 공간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저부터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. 도시재생 사업이 뭔지 혹시 아세요? 응? 응. 그죠? 제가 이제 한번 이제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노력을 해볼게요. 자, 도시재생이라는 걸 쭉 길게 나와 있는데요. 결국에는 한 단어로 정리하면 활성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활성화라는, 그래서 원주민이라고 해요. 원주민은 뭐냐면 그 도심에 살고 있는 원래 사람들을 원주민이라고 하는데, 이 원주민들이 다른 지역으로 계속 쫓겨나는 거예요. 우리 동네였는데. 나는 우리 동네에서 오래 살고 동네가 너무 좋은데 우리 동네가 깨끗해지고 좋은 건물이 들어오는 아주 좋은 어떻게 보면 현상인데 그거 덕분에 또 악영향으로 나는 동네에서 쫓겨나는 거예요. 이런 것들의 문제점이 있었어요. 좀 사람이 더욱더 살기 좋은 공간으로 만들어주고 환경하기 좋은 환경으로 만들어주는 사업이 바로 도시재생 사업의 기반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 이해가 굉장히 쉽죠? 재개발, 재건축은 싹 부시고 새로 짓는 거. 그 다음에 도시재생 사업은 원래 있던 것들에 조금 더 살기 좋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사업들이 바로 도시재생 사업이라고 보시면 없어요. 사람이 없었고 왜 없었을까요? 천안역이 예전에는 여러분들이 부모님 세대분들이 여러분 나이 때는 천안에서 가장 번화한 동네가 바로 이 천안역 앞이었었어요. 그런데 왜 지금은 천안역에 사람들도 많이 없고 이 외국인 분들만 많고 이럴까요?
그 터미널 옮기고 경찰청 그 중랑구 서북구로 옮겨지고 시청도 옮겨지고.
공부하고 오셨나요?
맞죠?
정답입니다. 네, 맞아요. 예전에는 여기에 시청도 있고 터미널도 있었는데 이제 인구가 늘면서 그런 것들을 수요하기에 조금 더 넓은 공간들이 필요해서 신부동으로 2005년도, 여러분 몇 년생이에요?
01년이요.
01년, 한 4살쯤에 터미널이 어디로 간 거예요? 야울이라는 데로 간 거예요. 그러면서 옛날 그 터미널을 가기 위해서 왔던 분들이 이제는 다 어디로 가요? 신부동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신부동도 이제